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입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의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을 삼음으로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아멘. 하나님 에스겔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파수꾼을 세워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파수꾼이 문제와 어려움과 환난과 같은 것들을 경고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파수꾼의 임무를 맡은 사람이 그걸 말하지 않으면, 그래서 사람들이 경고가 있는 줄 모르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면 그것에 대해서 파수꾼에게 하나님이 그 핏값을 찾겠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파수꾼이라는 사람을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고하고 그들이 깨닫고 돌아오길 원하는 겁니다. 파수꾼의 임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깨어있는 사람들입니다. 예, 이 파수꾼의 임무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저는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집안의 파수꾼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직장에서 파수꾼은 누구이고, 여러분의 교회에서 파수꾼은 누구입니까? 여러분의 목장에서 파수꾼은 누구입니까? 파수꾼에게 하나님이 파수꾼의 역할을 요구합니다. 깨어있어야 되며 하나님의 뜻을 살펴야 되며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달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가 파수꾼으로 존재하는 그 조직이, 그 모임이, 그 가정이 삽니다. 오늘 파수꾼으로 하나님이 자기를 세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꼭 깨어 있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소임을 다하면 나머지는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들을 하는 겁니다. 깨어있는 것, 파수꾼으로서 사명을 다하는 것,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경고하는 것처럼 내가 속한, 내가 하나님이 나를 파수꾼으로 세운 사람에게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여러분의 임무이고 저의 임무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회사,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교회, 여러분 목장에서 하나님 여러분의 파수꾼을 세웠다면 늘 깨어 있으시고 하나님의 뜻을 에서 전달하기 위하여 노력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 중에 파수꾼으로 자기가 세워졌다면, 깨어있는 자로 세워졌다면 하나님 그가 깨어있게 하시고 그가 하나님의 이야기들을, 하나님의 경고들을 전달할 때 그가 속해 있는 조직이, 교회와 가정이, 목장이 하나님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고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드리는 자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복을 주시길 소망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